안녕하세요. 중학영문법 Link Starter Review Test Chapter ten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Chapter 텐은 의문사, 의문문이에요. 우리 의문사가 뭐였는지 기억할까요? 우리 의문사는 누가, 언제, 어디서와 같이 구체적인 것을 물을 때 쓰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답도 yes, no가 아니라 구체적인 내용으로 대답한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의문사, 의문문이라고 하는 거는 의문문 맨 앞에 의문사가 쓰인 의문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문제를 풀면서 의문사의 뜻에 대해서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who예요, who. Who는 누구라고 묻는 질문이어서 사람에 대해서 물을 때 쓰고요. 이때 누구의, 누구의 것이라고 물을 때는 whose를 쓴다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이 번은 what입니다. What은 우리 무엇이라는 뜻으로 물건이나 활동을 물어볼 때 쓰고요. 우리 what이 명사와 함께 쓰이면 무슨, 어떤, 또는 몇이라는 뜻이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what color is it 하면은 무슨 색이야 라고 하고 뭐 what time is it now 하면은 지금 몇 시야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뜻이 바뀐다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고요. 삼 번은 when입니다. When은 언제라는 뜻으로 날짜나 시기, 시각을 나타내고 우리가 또 다르게 쓸 수 있는 거는 what time이라고 바꿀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사 번 where입니다. Where는 어디라는 뜻으로 장소나 위치에 대해서 물을 때 쓰고요. 오 번 why는 왜라는 뜻으로 이유에 대해서 물을 때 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대답, 대답은 우리 because를 써서 왜냐하면 이라고 대답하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고요. 육 번은 how입니다. How는 어떠한, 어떻게 라는 상태나 방법에 대해서 물을 때 쓰고 만약에 how가 형용사랑 형용사나 아니면 부사와 함께 쓰이면 얼마나 라는 뜻이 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뜻을 염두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hoose the correct answers라고 했어요. 우리 칠 번, 칠 번에 우리 who인지 whose인지 골라야 되는데 대답을 먼저 볼게요. She is my mom. 그녀는 나의 엄마야 라고 했어요. 그녀가 누구인지 대답을 하고 있죠. 그러면 대답, 다, 어, 질문은 who가 되겠습니다. Who is she? 그녀는 누구야? 라고 묻고 대답으로 그녀는 나의 엄마야 라고 하는 거죠.
팔 번. 팔 번은 how old인지 how tall인지 물어보고 있어요. 그 빌딩이 how old, 얼마나 오래됐어? 또는 얼마나 높아? 라고 묻는 건데 대답을 보면 four hundred meters라고 높이를 대답하고 있죠. 그래서 대답, 어, 질문은 how tall이 되겠습니다. How tall is the building? 그 빌딩은 얼마나 높아? 그리고 대답으로 사백 미터야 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구 번 how often인지 how many인지 나와 있는데 대답은 I exercise every weekend 이라고 했어요. 나는 매주 주말 운동을 해 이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얼마나 자주라는 뜻의 how often이 답이 되겠고 how many 같은 경우에는 개수나 양을 물어볼 때 쓰는 거기 때문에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how, how often do you exercise 라고 해서 너는 얼마나 자주 운동을 해? 라고 묻는 거죠. 십 번 when인지 아니면 where인지 묻는 건데 대답은 It's September first라고 했어요. 어떤 날짜를 얘기하고 있네요. 그러면 우리 날짜 묻는 거 when이죠. When is your birthday? 너의 생일은 언제야? 라고 물어야 되겠고요. 십일 번 how인지 why인지 나와 있는데 우리 대답에 정말 큰 힌트가 있어요. Because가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 왜냐하면 나는 계란이 필요했어 라고 했기 때문에 이유를 물어봐야 되죠. Why did you go to the store? 왜 그 상점에 갔니? 라고 묻는 게 되겠고요. 십이 번 how many인지 how much인지 나와 있는데 대답은 they're seventy dollars라고 했어요. 우리 칠십 달러야 라고 가격을 얘기하고 있네요. 우리 가격을 물어볼 때 how much라고 해야 되죠. How much are these shoes? 라고 하면 이 신발은 얼마야? 라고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갈게요. Correct the underlined parts. 자, underline parts에 우리 mistake가 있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십삼 번 Time what did you go to school? 이라고 했는데 우리 어, what 뒤에 명사가 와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time이 what 앞에 오는 게 아니라 time은 what 뒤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what time did you go to school이 답이 되겠고요. 어, 뜻으로는 언제 학교에 갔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십사 번 What old is your sister? 이라고 했는데 우리 어, 나이를 물어볼 때는 뭐라고 했죠? How를 쓴다고 했어요. How old is your sister? 너의 여자 형제는 몇 살이야? 라고 묻는 거죠. How 다음에 형용사 쓰는 형태인 거예요. 자, 십오 번 How many milk did you drink yesterday? 라고 물어봤는데 어제 얼마, 어, 얼마만큼 우유 마셨니? 라고 했는데 우리 milk는 셀 수가 없습니다. 우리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how many라고 개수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how much라고 물어봐야 되죠. How much milk 로 고쳐주셔야 되고요. 자, 십육 번. Color are what her pants라고 했는데 우리 십삼 번이랑 같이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what 다음에 명사가 오는 형태를 취해야 돼요. 어, 그래서 what이 뒤에 빠지는 게 아니라 color이라는 명사 앞에 와야 됩니다. What color are her pants가 답이 되겠고 뜻으로는 그녀의 바지는 무슨 색이야? 라고 묻는 게 되겠죠. Complete the questions asking the underlined parts라고 했습니다. 우리 밑줄 친 부분을 묻는 의문문을 완성하는 문제인데요. 그러면 우리 십칠 번 갈게요. Kelly was one hundred fifty centimeters tall last year 이라고 했어요. 켈리가 작년에 백오십 센티미터였다 라고 했는데 우리 밑줄 친 부분 켈리의 키가 나와 있네요. 우리 그럼 켈리의 키를 물어볼 때는 How tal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켈리가 작년에 얼마나 키가 컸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우리 how plus 형용사 형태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십팔 번 갈게요. That is Erica's jacket 이라고 했는데 우리 그거는 에리카의 재킷이야 라고 대답을 하는 건데요. 우리 선생님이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 apostrophe s는 소유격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누구의 라는 뜻이죠. 어, 그러면 우리 위에서 얘기했는데 누구의, 누구의 것이라고 물을 때는 whose를 쓴다고 했습니다. Whose jacket is that? 이라고 하면은 그거는 누구의 재킷이야? 라고 묻는 거죠. 자, 십구 번. It was Saturday yesterday. 어제는 토요일이었어. 라고 해서 몇 요일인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럼 우리 뭘 써야 돼요? What day was it yesterday? 어제, 어제 몇 요일이었어? 라고 묻는 거고 이거는 what 플러스 명사 형태였죠. 그래서 이때는 what이 몇이라는 뜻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몇 요일이었어? 라고 묻고 어제는 토요일이었어 대답하는, 어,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번 Susie usually go to school at eight A M 이라고 했습니다. 시간이 나와 있네요. 우리 시간 묻는 거 when이죠. When does Susie usually go to school? 어, 수지는 보통 학교에 언제 가요? 라고 묻는 거고 대답으로는 아침 여덟 시에 가요 라고 하는 거죠. 우리 만약에 이게 칸이 두 개였으면 우리 뭐로 바꿀 수 있, 있어요? What time도 돼요. What time does Susie usually go to school? 라고 물을, 물을 수도 있다는 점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이렇게 의문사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 우리 챕터 일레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